그것도 따로 좋은 거니까 너무 기죽어하지 마세요. 토르비언이 원래 상대적으로 쓰기도 좋고 나쁜 건 아닌데 여기서는 들어올 때 진입할 때 너무 많아가지고 뚫기 쉬워서 그래요.
이게 한조가 변수였다.
그러면 이택 나왔으면 이거를 어떻게 할까? 들어갈 거면 다 같이 들어가야 되잖아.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상대 조합이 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할까요?
모두 실전에서
뽀꼬리는 루시우 해보실래요? 루시우?
루시우요?
네. 아서가 트레를 하고 차라리 네, 트레 잘 못할 것 같다.
네.
돌진으로 가실 거예요? 굳이 조합 안 맞춰도 될 것 같은데. 본인들이 잘하시는 거 그냥 하세요 그냥.
네.
조합 맞추다가 엉성하게 깨지는 것보다는 차라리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잘하는 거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와, 우리 팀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아니면 아나 해도 되고요.
오케이.
뭐 어떤 게 나을 것 같으세요?
엔질거리지 마. 이동할 준비.
아나? 아나.
아나는 진짜 막 엄청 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
이럴 때 연습해보고 포지션 위치 보는 거지 뭐.
그럼 아나예요?
어이. 일단 잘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주눅 들지 말고.
제 솜브라 있어요.
솜브라 있는 것 같아요.
디바.
네.
솜브라 뒤에 있어요.
솜브라 필 빠졌어요. 집에 갔어, 집에 갔어.
들어가요 일단.
상대 라인이 없네. 돌진이네.
왼쪽으로 다 가야 돼요.
여기 heal pack이 막혔어 여기. 템체제 깔아둠. 디바 매트릭스 뺄게요. 한 개 다 내려갔어. 네.
윈스턴 왔어요?
윈스턴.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잡아요 윈스턴.
트레도 있어. 트레도 있어. 트레도 있어.
먼저 잡아야 돼.
트레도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트레 빠졌고. 뭐야, 윈스한테 다 털린 거야 트레랑?
아이고. 솜브라 보고 있어가지고.
이럴 때 차라리 리퍼가 필요하죠.
제가 리퍼를 바꿔. 최근에 리퍼를 안 해봐가지고.
리퍼 너무 어색하다.
파이팅.
아나는 지금 상관없어, 괜찮아.
솜브라.
솜브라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해킹 당했어요.
이거 의미가 없는데.
해킹.
저 부착.
펄스 붙였어.
아! 아이고. 이게 부스터가 없었다. 해킹 때문에.
아, 나도 그게 없었다.
아니 왜 다 EMP 다 맞았는데 왜 앞으로 가세요?
괜찮아 괜찮아. 뒤로 빼 뒤로 빼.
우리 디바 메카 없어요.
네. EMP 빠졌고 펄스 빠졌어요 뒤에.
펄스는 어차피 금방 차요.
채울려면 어차피 안으로 들어와야겠죠?
메카가 없으니까 좀 불안불안하긴 하네.
네. 솜브라, 솜브라.
네, 확인.
빠졌어요.
빠졌어요.
오른쪽으로 올라가요 그냥.
왼쪽에 딸피.
네. 트레 오른쪽이에요.
트레.
트레 피반.
뒤에
뒤에 루시우.
루시우 개피.
루시우 컷.
나이스.
솜브라 빠졌어요.
올라가요, 올라가. 쭉 올라가, 쭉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라인 왜 아래 있어요? 올라가요, 올라가. 아니 라인이 왜 혼자 돌아?
뒤에 트레.
이거 그냥 빨리. 이거 그냥 죽을게요.
아, 또 해킹 당했어.
멍 때리지 마세요. 집중해, 집중하세요, 집중.
화이팅, 화이팅.
아나 공 왔어요.
네. 뒤로 빼 다시 모였다 가요. 할 수 있어.
아, 솜브라 해킹.
저 80퍼.
궁극기 충전 중이다.
메카 없어요?
네.
네.
우리 디바도 지금 자리 없어요.
3층 진입할 때 그냥 빠르게 올라가요 일단.
우리 디바 합류.
애매하게 안 올라가면 큰 impact 먹히잖아 계속.
윈스턴 뒤쪽 뛰었어요.
얘네 큰 impact 못 먹게 여기서 다 오고 합류하고.
올라갑니다.
리퍼 도와줄 테니까 조금씩 무리해도 되고.
네.
공 연계 누구랑 맞춰드릴까요?
리퍼 뽕 줘요, 리퍼 뽕.
네.
저 92퍼요.
뒤에 트레.
윈스턴, 윈스턴.
아, 나 떨어졌어.
트레 트레 트레
아나 떨어졌어요, 지금.
나이스, 나이스.
내려와요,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떨어졌잖아. 다 내려와.
아나 보고 있어요.
서울로, 서울로. 다 피해요.
피하고.
어?
아,
왜 아나 딸피였는데. 아나 진짜.
아, 매트릭스에 먹혔다.
리퍼 좋아요, 이거. 윈스턴 잡아요, 윈스턴. 윈스턴 좋아.
네.
윈스턴 개피.
아, 윈스턴 공 나왔고.
아, 이거 안 되겠다.
리파님 빠질 수
마지막 가요, 마지막.
네, 마지막이요.
우선 잠깐 기다려요.
저희 궁 아직 많아요. 괜찮아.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누가 순순히 져줄까봐. 10초 남았네.
리퍼 바로 그냥 순간도 살게요.
코코리님 궁도
거점 밟았어요 지금.
네.
해킹 당했어, 해킹.
지금 해킹이에요.
빠졌어, 빠졌어.
아, 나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부스터가 없어. 들어왔다 일단.
들어왔다, 들어왔다.
루시우 컷.
왜 나한테?
윈스턴 봐요, 윈스턴. 윈스턴 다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근데 세 명이 잘렸네 궁에?
뭐지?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컷, 컷.
나이스.
벌써 빠졌어요. 아나 컷.
잡았어.
와.
트레 쏘면 안 돼.
한 번에 밀렸네.
Good. 저 합류 중이에요.
오케이. 리퍼 54%. 상대 펄스 없어요.
네.
아,
아, 매트릭스 너무 낭비했다. 솜브라, 솜브라.
네.
트레 다운, 트레 다운. 정면, 정면, 정면으로, 바로, 바로, 정면으로.
어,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오케이.
아니, 이거 왜 내려가, 왜 내려가?
호빵 깼어요.
솜브라.
정면 가요, 그냥.
들어와요, 들어와요, 쭉 들어와봐.
저 들어왔어요. 윈스턴 봅니다.
윈스턴 보세요, 윈스턴. 우리 디바 수면, 윈스턴 보세요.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솜브라 소리 나요. 해킹 조심. 뭉쳐있지 말고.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리퍼 좋아요.
해킹 맞았어요.
저 해킹이에요.
메카 터졌어요. 메카 터졌어.
우리 디바 해킹 터졌어요.
아나, 아나, 아나.
폭탄 조심. 아이고.
알았자.
아나 컷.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볼게요. 윈스턴. 아, 호박 때문에 못 들었다. 아깝다.
있어.
괜찮아, 괜찮아. 2분 50초 남아서 다시 보여요. 저기 이제 루시우밖에 없거든요. 아나 없어요.
혼자 들어가신 분 누구지?
아, 그
원일에 솜브라예요. 이제 아나 다시 나왔네 또.
솜브라.
또 솜브라?
나갔고.
솜브라 빠졌어요. 우리 생체 수류탄 없어요.
저 뽕 왔어요.
뒤에 솜브라.
오케이.
빠졌어요.
오케이.
솜브라 보, 아,
상체 수류탄 빠졌다. 우리 힐 밴 다수.
근데 우리 아나가 없어. 우리 아나 없어.
이거 트레. 아니 지금 아유 트레 죽었구나.
네, 저 하나 잘랐.
네.
빠져 빠져.
뒤로 뺄게요.
아, 솜브라 무슨 해킹했나 보다.
트레 빠지고 저기.
라인 죽었어요.
오케이.
아예 쭉 빠져.
네.
네.
아, 네. 스톱, 스톱.
어, 해, 잡을 수 있어. 아, 못 잡았어.
이거 시간 조금 더 끌어.
리퍼 궁 55%. 우리 메카 없어요.
네.
리퍼님 궁 몇 시에요?
57%요.
네.
이거 라인 뽕 주면서 가야 돼요.
아, 얘네 나한테 안 맞으려고 피했다.
요번에.
네.
네.
근데 일단 EMP 때문에 요번에 한번 궁 빼야 돼요.
네.
네.
요번에 궁 쓰지 마요. 진입은 하는데 궁 쓰지 말고 확 들어가요. 확 들어가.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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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요번에 한번 죽어준다는 생각으로 확 들어가.
오케이, EMP 빠졌어요. 메카 터졌어.
이가 터졌고.
자폭 나왔어.
아, 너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노도 나옴.
뽕도 썼어.
저 빨리 죽을게요.
궁 엄청 많이 빠졌거든요.
저 빨리 죽어. 빨리 죽여줘, 빨리 죽여줘. 오케이.
이러면 쟤네.
요번에도 아까처럼 초월 쓰면서 들어갈 건데 비트는 나올 것 같은데 제발 그냥 그거 확 들어오세요.
네.
초월 생각하고
네.
예, 알겠습니다.
네네.
머뭇거리지 마. 이거 뽕 라인 주면서 라인 들어가고 돼지분쇄 받고 호빵 깨고 일사불란하게 갑시다.
그럼, 네.
네, 화이팅!
들어갈게요.
일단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네.
들어가요 라인. 들어가요 들어가.
그래요?
디바 메카컷.
디바 터졌어요.
호빵 깨고 호빵 깨고 돼지분쇄.
아, 잘생겼어.
호빵 깼어요.
바뀌었어요. 윈스턴 보고 있어요.
라인궁 라인궁 라인궁.
윈스턴 컷.
공 써야 되는데, 우리.
어, 나 해킹 또 됐어.
솜브라 컷, 솜브라 컷.
그래 좋아졌어. 아
괜찮아, 하자, 할만해, 할만해.
아나 살아있어, 밑에.
어쩌면 루시우.
우리 디바 숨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나이스!
이거 딸피. 아이고.
순 없다. 공격.
이제 비벼야 되는데. 내가 실수했다.
끝났어.
안 돼.
안 될 것 같다.
네, 안 될 것 같아요.
궁각을 조금 빨리 봐야 되는데 돼지 분쇄가 되게 중요하거든.
너프해 보시지.
근데 그래도 우리 경기 잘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아, 오늘 완전 제가 삽질했네요.
많이 좋아졌네. 처음에 우리 할 때에 비하면 엄청 많이 좋아졌네.